자, 볼게요. 어, 삽입이에요, 삽입. 연결어가 박스에는 연결어가 일단 없고 없고 뭐 그 다음엔 어차피 봐야 되니까 박스부터 읽을게요. While 뭐뭐하는 동안에 아니면 뭐뭐한 반면에. 반면에가 훨씬 더 많이 나오긴 하거든. 자, The Green Revolution's Introduction. Green Revolution이라고 하면은 농업혁명을 말하는 건데 농업혁명이 우리 인류가 최초로 농업을 했을 때 그것도 이제 농업혁명이란 말이 있긴 하지만 그것도 있고 어 천구백 년대에 있잖아요. 천구백 년대 이제 비료가 많이 개발이 되잖아요. 그때도 농업혁명이란 말을 씁니다. 뭐 읽어봐야 돼요, 어차피. The Green Revolution's 농업혁명의 introduction of tractors and chemicals. 이거는 그럼 천구백 년대의 농업혁명을 말하는 거예요. 한 천구백 천팔백 후반에서 천구백 초 정도라고 할게요. 천팔백 후반에서 천구백 년대 초에 있었던 농업혁명을 말하는 거야. 비료 같은 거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트랙터가 도입됐다고 하는 거 보니까 자동차가 나오고 그 다음에 트랙터가 나왔으니까 천구백삼십, 사십 년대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chemicals는 당연히 뭘 말하는 거야? 이거는 fertilizer를 말하는 거죠. fertile. 이 비옥한이잖아. 그래서 fertilizers 비료예요, 비료. 요거 말하는 겁니다. 딱 알아들어야 됩니다. 자, 이것이 도입됐어요. 어디로? To the to third world farming으로. 어, first world는 미국과 미국 친구들, second world는 그 옛날 Soviet Union, 지금의 러시아죠. 옛날 이름은 Soviet Union. 그리고 제삼 세계는 인도 같은 곳을 말하는 거예요. 인도와 인도의 친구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제삼 세계 인도 아프리카예요. 대부분 인도, 아프리카, 남미 이런데 farming에 이제 그 도입이 됐거든. 그럼 그리고 나서 이제 무슨 얘기 내용이 나오나 보자. Did increase 정말로 증가시켰습니다. 강조용법이야. 난 널, 너를 정말로 사랑했다가 I really loved you 이렇게 되고 I did love you 이렇게 써도 돼요. 예, 두 강조예요. 두 강조. Did increase 정말로 증가시켰습니다. Crop output을. Crop은 뭐예요? 농작물이죠. 농작물. 농작물. 어, output 생산량이라고 해가지고 yield라는 단어도 많이 써요. Yields 생산량을 증가시켰습니다. 뭐 농작물은 단어 어, 아니까 됐고. 그렇긴 했지만 반면에거든, 이거 반면에. 그런 반면에 근데 앞에가 좋은 점이 나왔어. 아니, 농작물의 생산량이 증가했다는 건 분명히 장점이거든요. 장점 표시 좀 해줄게. Upside가 장점이란 뜻이야. 그럼 이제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안 좋은 게 나와야 단점이 나와야 돼. 단점. 그렇긴 했지만 그런 반면에 it also 또한 decreased 감소시켰습니다. 단점이겠지. 자, 근데 뭘 감소시켰을까? 봐봐. Decreased The need for human labor. 아니, 선생님, 이거 장점 아닌가요? 인간의 노동력이 적게 들어가는 거는 그러면 생산 비용이 적게 들어가니까 장점 아닌가요? 어, 물론 생산자 입장에서는 장점으로 볼 수도 있겠죠. 음, 노동력이 적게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월급을 적게 줘도 되니까 cost 비용이 낮아지는 거니까 장점일 수도 있겠지만 어, 사회 전체로 보면은요, 일자리가 줄어들었다는 얘기. 어, 자동화, 자동화라든지 이건 이제 자동화 개념이죠. Automation. 그리고 비료 사용으로 인해서 적은 인력으로만 인력만으로도 훨씬 더 많은 농작물을 생산할 수 있다. 그럼 사람들이 일자리가 사라졌다는 개념이 될 수도 있거든. 그지 그지? 단점일 수도 있어요. 자, 계속 가볼게요. 자, 이걸 어디다 집어넣을까? The individual industrialized world, 어, 산업화된 세상, escaped famine over the last two centuries. 어, 탈출했다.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from을 왜 안 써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긴 한데 어, 상관없어. 그래서 어, famine으로부터 탈출했습니다. Famine, 먹을 게 없는 거를 뭐라 불러요? 먹을 게 없는 거. 배고픔? 배고픔 말고 먹을 게 매, 매우 부족한 걸 뭐라 불러? 한국말로. Famine. 기아. 배고픔. 그냥 hunger라고 해도 돼요. Hunger. 기아라고 들어봤어? 기아? 그 아프리카 기아. 어, 한국말이 너무 어렵, 너무 어렵죠. 그럼 기아라고 외우지 말고 그냥 배고픔이라고 외우세요. 먹을 게 부족하다. Lack of food, hunger 이렇게 외워도 상관없어요. 자, over the last two centuries. 지난 이백 년 맞죠? 자, in large part 대부분은 by 뭐 in large part 이런 것도 많이 쓰는 말이에요. Largely 주로. 그래서 in large part 아니면 여기 나온 것처럼 largely and primarily by 주로 뭐에 의해서? By greatly expanding 확장시킴으로써 agricultural output을 음, 같은 말이 나오죠. 농업 생산량을 증가시켰다. 근데 through the use of 뭐뭐를 통해서가 나왔죠. 어, 뭘 통해서? 여기 다 묶어도 상관없어요. 이런 식으로 다 묶어도 돼. Through the use of technology. 그럼 여기 나온 테크놀로지가 위에서 말했던 그 트랙터를 말하는 것 같거든. 그지? 매칭이 어느 정도 돼요. 그리고 새로운 farming 테크닉을 통해서 어, 비료를 뿌리는 것도 농사 짓는 테크닉이라고는 할 수는 있겠죠. 뭐 가능은 하거든. 이제 얘기는 나오네. Fertilizers, 비료, pesticides, 이제 벌레를 죽인다. Pest가 해충이잖아. 그래서 해충을 죽이는 거를 우리가 살충제라고 불러도 되고요. 농약이라고 해도 돼요. 뭐 살충제 그리고 뭐 농약이라고 부르셔도 되고요. 음, 그 herbicide가 따로 있긴 하거든. 그래서 음, herbicide 이렇게 써 있어. 이렇게 쓰는데 cide가 이제 죽인다, kill이야, kill 죽이다. 그리고 herb, herb라고 들어봤어요? herb, herb, herb 이게 풀이야, 풀. 그래서 풀을 죽인다. 그래서 제초제라는 단어도 있어요. 이거는 살충제고요. 자, 그다음 트랙터도 나왔고 and other mechanized 기계화된 farming equipment 장비들 얘네들이 were exported 수출되, 수출되어졌습니다. To the third world로. 자, 근데 as part of 뭐뭐의 일부분으로서 as part of the Green Revolution의 일부분. 근데 언제? In the middle of the last century. 지난 세기니까 천구백 년대 뭐 중반부터 그때부터 이제 뭐 기계화가 많이 되기 시작했죠. 뭐 벌써 일 번이 답이진 않을 것 같고 일단 들어가 볼게. Crop yields increased 증가시켰습니다. 증가했습니다. Dramatically 엄청 증가했어요. And many declared hunger extinction. 자, 이제 배고픔은 멸종됐다. 더 이상 배고플 일이 없다. 좋은 얘기 계속 나오거든. Along with the theories of 어, Thomas Malthus 이 사람의 이름과 함께 뭐 됐고 이 번 글쎄 너무 좀 빠르지 않나 싶은데 but the years 자, 이제 시대인데 대시 나왔죠. That followed 그 이후의 시대를 말하는 거야. 지금 여기 보면은 천구백오십 년대란 말이 나와. 여기 in the middle of the last century 여기 이게 나오거든. 그 이후로라고 돼 있는 거니까 그럼 이 번은 답이 아니란 얘기네. 일, 이 번까지는 답이 아니란 얘기죠. 자, 하이라이트 좀 할게요. 이거를 녹색으로 좀 칠해줄까? In the middle of the last century 여기 시간이 나왔죠. 그리고서 그 시간 이후로는 하지만이라고 돼 있어. 자, 위에선 어쨌든 좋은 얘기가 나왔거든. 좋은 얘기가 나왔는데 그리고 나서 무슨 얘기가 나와? but이 나왔으니까 좋은 얘기 나왔다. 그 뒤에 근데 그 뒤에 but이 나왔다는 얘기는 but 뒤에는 나쁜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나쁜 얘기가. 어, while 글쎄 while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는 없을 것 같고 지금 녹색으로 칠해놓은 거 내가 어 내가 처음에 왜 칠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워볼게요. 지금 문제를 풀 때는 큰 상관이 없거든 이걸. Also 아니야, also also는 also 가지고 도움은 안 되고 while은 내가 녹색으로 남겨둘게. while 반면에니까 뭔가 글이 논리적으로 뒤집어지기 때문인데 그래서 얘는 이제 녹색으로 남겨둘게요. 여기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쯤 얘기가 나오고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됐다. 근데 but을 왜 썼을까? 계속 가볼게. Showed that 뭘 보여줬어? 뭔가 좀 안 좋은 얘기가 나와야 되거든. 왜? 위에서 좋은 얘기가 나왔으니까 but 뒤에는 나쁜 얘기가 나와야 돼. 어, the Malthusian catastrophe had only been temporarily delayed. 이 catastrophe가 disaster, 대재앙이에요. 대재앙.
Disaster. 근데 나쁜 얘기가 나오긴 했네. 근데 구체적으로 뭐가 나쁜지는 안 나왔어. 왜 대재앙이야? 이것이 only been 어, 일시적으로만 뒤로 미뤄진 것뿐이다. 그럼 그 뒤에 뭔가 대재앙이 펼쳐진다는 얘기가 돼요. And perhaps increased in its potential scope. 범위는 더 커졌다. 아니, 그 나쁜 게 뭔데? 자, 일 번하고 이 번은 답이 아니야. 왜? but이 여기 나왔으니까. 왜? 박스에서 나쁜 얘기가 나왔잖아. 박스에서 그래, 농업 생산량이 증가한 거는 장점이지. 해놓고 뭐, 뭐겠어? 또한 감소시켰다, 일자리. 음, 요거야, 요거. 그러니까 노동력이 줄어드는 게 좋은 게 아니야. 어, 나쁜 걸로 보고 있다는 거야. 요거를 좀 캐치를 해줘야 돼서 일 번하고 이 번은 일단 답이 아니고, 왜? 여기에 but이 나왔으니까 나쁜 얘기는 but 뒤에 나오겠죠. 자, 이제 삼, 사, 오 다 가능성이 있겠죠. 자, 살펴봅시다. 어, a tractor and driver could do the work of one hundred laborers. 잠깐만, 그럼 삼 번인가? 일단 비슷한 얘기가 나오잖아. 트랙터하고 어, 한 명의 트랙터 그리고 한 명의 운전자는요, 이 조합을 이루고 있지. 둘이서 이제 team up을 하는 거잖아. 이것이 일을 하는데 백 명이 하는 일을 할 수 있다. 요거거든. 요거 요거 같은 거야. 요거 요거 같은 거거든, 지금 이거 요거. 그러면은 이것도 녹색으로 해줄게. 노동력에 대한 필요를 감소시켰다는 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잖아. 어떻게 감소했는데? 노동, 노동력이 뭐 노동력에 대한 요구가 얼마나 감소하는데? 했더니 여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삼 번 같은데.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어, 얼마나 감소했냐면 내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줄게. 트랙터 한 대랑 운전하는 사람 한 명만 있으면은 백 명의 일자리를 대신하는 거야. 구체적이잖아. 그럼 삼 번이 답인데. 어, 삼 번이 답이죠. 그죠? 맞죠? 조금만 더 확인해 볼게. 삼 번이 답이 맞는 것 같고, 어, 색칠해버렸네. 어, 어쨌든 색칠 미리 해버렸네. 삼 번이 답인 것 같고, 확인은 할게. 자, which pretty much meant that. 이걸 의미합니다. That이라는 사실을 의미한대요. Every tractor, 모든 트랙터 introduced 묶어야 돼, 이거. Introduced 음, 여기까지 이거 한 단어짜리 묶음이네. 요거 sentence structure 잡을 때 잘 잡으세요. Every tractor that was introduced 이렇게 되는 거야. That was 보이죠? 여기 이- 이게 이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도입된 트랙터 한 대당 put ninety-nine people out of work. 아, 맞구나. 트랙터 운전사 한 명은 있어야 되니까. 아. <laughs> 그러면은 <laughs> 자, 한 명이죠, 한 명. 한 명 일자리가 있죠. 트랙터 운전해야 되니까. 근데 백 명 일자리를 잃었죠. 어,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구십구네요. 어, 그렇죠. 구십구 명 일자리를 잃어버린 게 된다는 얘기잖아. 뭐 산수 문제야? 잠깐만. 삼 번 아니면 사 번인데 사, 삼 번이겠지? 음, 어쨌든 잘렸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구십구 명의 일자리를 날려먹었습니다. 요, 요 부분 중요하고 그래놓고 사 번을 잘 봐, 이제. These unemployed 어, 됐어. 연결되는 거 딱 느껴지죠.
방금 구십구 명이 일자리를 잃- 잃었죠. 그죠? 근데 그래놓고서 이 일자리 잃은 사람들은 하고 연결이 된다는 얘기는 사 번에 못 들어간다는 얘기야. 사 번에는 들어갈 수가 없다. 뭐 어차피 뭐 삼 번, 사 번 둘 중에 하나가 답일 텐데. 음, 그럼 삼 번이 답이 맞네요. 어. 그래서 어쨌든 삼 번이 답이라는 생각을 처음부터 했어. 하지만 사 번 정도까지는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음, 아니 인생이 달린 수능 시험인데 이 한 문제에 의해서 너희들 등급이 바뀔 수 있는 거잖아. 이 등급이 될 수도 있고 삼 등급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뭐야? 최저 등급을 맞추냐 못 맞추냐가 영어에 의해서 결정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오키도키? 그래서 신경을 써야 돼요. 자, 이 일자리 잃은 사람들 아까 마이너스 구십구 명 있었지. 그 사람들은 streamed into third world city, 도시로 이제 흘러들어가지고 농촌의 일자리가 사라지니까 도시로 넘어가게 된 거야. 자, 근데 분사구문 쓴 거죠. 일자리를 찾아서 도시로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나온 거고. 그 다음 뭐 오 번은 어차피 뭐 따질 필요도 없어. Living at 어, 동명사주어로 썼겠지 설마. Living at closer quarters and removed from their 어 분사네. 아이씨, 분사네 젠장. 자, living 저, 내가 처음에는 이제 동명사주어라고 이제 인식을 하고 시작하거든 보통. 그래서 사는 것. 그래서 at close close quarters니까 인구가 되게 빽빽하다는 뜻으로 쓰는 거야. close quarters가 간격이 좁다 의미로 써요. 그래서 densely populated, 인구 밀도가 높다는 뜻으로 많이 쓰거든요. 또 혹시 모르니까 알아두면 좋겠죠. 원래 뭐 도시 성장, 인구 이런 얘기가 워낙 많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빽빽하게 몰려 사거든. Living crowded in crowded areas 뭐 이런 식으로 쓴 거야. And removed from their traditional social structures부터 어 제거됐다. 제거됐다 하면 좀 이상하고 어, 거리가 멀어졌다. 뭐 이런 의미로 쓴 거예요. 그래서 removed from 됐죠? 이거를 상실했다. 뭐 이 뜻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와버려. 여기서 어, 주어 동사가 나와버려. Their birth rates, 그들의 어, 생존 그 저기 출산율은 엄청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나오거든. 이게 동명사 주어가 아니라 분사구문이에요. 이거 분사구문이에요. 분사구문. 그렇게 근데 분사구문인데 이유를 나타내는 분사구문일 가능성이 높죠. 뭐 했기 때문에 그래서 출산율이 뻥 하고 터졌다. 자, 일단은 빽빽한데 옹기종기 모여 살잖아요. 그럼 보통 출산율이 올라가. 어, 그리고 전통적인 사회 구조로부터 또 멀어졌기 때문에 그러면 또 출산율이 올라가요. 뭐 이거는 뭐 인구 통계학이라든지 역사를 좀 배워야 알 수 있는 내용이니까 그런 거보다 하세요 그냥. 그래서 그들의 출산율은 skyrocketed. 어, 이거 좋은 단어 나왔네. skyrocket이 뭐라고요? 하늘로 퓨 하고 올라가는 거지. 급증하다의 뜻이에요. 급증하다. 그래서 동의어로 surged 이런 단어 많이 씁니다. 이거는 내가 이제 그냥 에스브이 표시는 안 하고 surge, surged.
Hiked 뭐 이런 단어 많이 써요. 그래서 급증했습니다에서 쓰는 단어예요. 자, 문제는 다 풀었고요. 어, 어떻게 풀었어? 리뷰를 한번 해봐. 어떻게 풀었어? 일단은 여기 이제 트랙터 얘기가 나오잖아. 어, 트랙터 얘기가 나오고 그러면은 대충 봤을 때 삼, 사 번쯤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삼, 사 번쯤이라는 거 대충은 알 수 있거든. 음, 어, 여기 이제 but이야. 이걸 가지고 이제 제일 먼저 크게 잡은 거예요. 그래서 좋은 얘기가 나오다가 이제 good news가 나오, 위에서 봐봐, good news가 나와. 뭐 농업 생산량이 증가했다는 게 good news야. 그러다가 but을 때리고 나서, 즉 역접을 때리고 나서 역접을 때리고 나서 그 뒤에는 bad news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 내용이 뭐였어요? 일자리가 사라진다는 거였죠. 일자리 감소, 이게 bad news야. 됐죠? 이거는 예측을 하고 있었어야 돼. 그러면 어차피 but 뒤에부터 답이 될 수 있다는 얘기는 뭐 삼 번 아니면 사 번이 답이란 얘기잖아요. 근데 여기 또 트랙터가 딱, 딱 나와. 어, 어쨌든 트랙터 주변일 거 아니야. 왜 여기도 트랙터가 나오는 거 보니까. 그럼 답은 삼 번 아니면 사 번일 거다라고 이제 압축을 시켜놓고 삼 번인가 사 번인가를 따져보면 되는데, 자, 박스에서 뭐라고 했어요? 일자리가 감소한다는 말이 나왔다. 이제 쉽게 말해서 이게 주장이야, 주장. 그럼 주장 뒤에는 반드시 뭐가 붙어 나온다? 자신의 주장에 대한 support가 붙어 나와야 돼요. 부연 설명이 붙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부연 설명. 자, 그러면 일자리가 어떻게 줄었는데, 얼만큼 줄었는데, 되게 구체적으로 그 뒤에 엄청나게 구체적으로 나왔죠. 운전하는 사람 한 명. 됐죠? 백 명의 일자리를 대신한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일에서 일에서 구십구, 어, 백을 빼니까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구십구. 구십구 명이 일자리를 잃게 되죠. 이렇게 되게 구체적인 내용이 나온 거 보니까 그럼 삼 번이 답이네. 해놓고 하나 더 확인해. 사 번은 답이 될 수 없다. 왜? 이 앞에 있는 내용과 구십, 구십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 이 내용이 다시 these unemployed로 이어져. 우리 순서 문제 풀 때 이 these를 이용해서 풀잖아. 그거 이용하면 되는 거야, 똑같이. 그러면은 사 번이 답이 아닌 게 증명이 됐기 때문에 삼 번이 백 퍼센트 답이죠. 됐죠? 문제 어떻게 푸는지 알겠죠? 꼼꼼한 계산에 의해서 정답이 나오는 거예요. 대충 읽고 감으로 때려 맞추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철저한 계산이에요, 여러분. 알겠죠? 자, 단어 살펴볼 게 뭐 있나 봅시다. 어, output. 이거 공장에서도 생산량 이렇게 쓰고요. 농업에서도 생산량을 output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생산량이라고 하니까 당연히 yields 이 단어가 딱 떠올라야 됩니다. yield 생산하다, 생산량 됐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장점 단점 잡아내는 이 훈련 좀 해. 글을 쓸 때 보면은 아, 이건 장점으로 쓴 거구나. 아, 얘는 단점으로 쓴 거구나. 어떻게 알았어? while이 나왔잖아. While이 나오면 while에 while 여기 커마를 찍고 커마 앞과 기준 뒤가 서로 다를 수밖에 없어. 음. 내 여자친구는 키가 작은 반면에 콤마 찍고 그 뒤에 남, 그 남자친구는 키가 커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됐지? 응, 엄마는 키가 작은데 아들은 키가 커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잖아. 자, 그리고 famine은 이제 먹을 게 부족한 거야. 기아, 기근. 어, 기근이라는 단어 쓰지? 기근? 기근. 아프리카에서 기근 때문에 고통받는다. 먹을 게 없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어, 이런 단어는 좀 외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fertilizer는 당연히 알아야 되는 단어고요. 비료. 그리고 pesticide는 살충제, 농약. pest가 벌레, 이제 해충이에요. 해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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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같은 거, 벌레 같은 거 죽인다. 그리고 fertilizer는 비료 됐고. 그 다음에는 뭐 어려운 단어가 별로 없거든요. 어, catastrophe 이거 모르면 안 되는 단어야. 대재앙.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한 이 대재앙은 일자리가 사라지는 걸 말하는 것 같아요. 일자리가 사라진 걸 대재앙이라고 표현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사람들이 막 도시로 몰려 들어가는 거, 그걸 대재앙이라고 어, 표현한 것 같고 어, 요걸 좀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이 structure에서 every tractor introduced 이걸 동사로 착각할 가능성이 되게 높단 말이야. 아니야. 자, 얘가 지금 주어죠. 트랙터가 주어죠. 그리고 나서 동사는 put이에요. 과거형이니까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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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쓴 거야. 이해됐지? 그래서 모 트랙터 한 대. 근데 도입되어진 트랙터 한 대당 그 한 대가 놓았습니다. 사람들 out of work. 어, 그러니까 해고시켰습니다. 이 뜻이야. Put somebody out of work. I'm sorry. I'm sorry to say this, but I have to put you out of your work. I have to put you out of work. 이해돼? The company had to put one hundred employees out of work. 해고했다고. 집어넣는다. 사람들을 일자리 바깥으로 집어넣는다. 즉 해고했다는 뜻으로 쓴 거예요. 별거 아니죠? 됐죠? 하고 나머지는 단어가 어, skyrocket 이 단어 참 좋은 단어예요. skyrocket 급증하다. 마치 로켓가 하늘로 올라가듯이 엄청나게 급증하다 할 때 앞에서도 surge 이 단어가 몇 번 나온 적이 있죠. 급증하다라고. 이해됐죠? 자, 단어 꼼꼼하게 외우시고 답은 삼 번이에요. 답이 나오는 건 철저한 계산에 의해서 나오는 거다. 대충 읽고 뭐 감으로 때려 맞추고 그딴 거 절대 아니다. 꼭 기억하세요. 이 but을 이용해서 풀었었어. 그 다음에 사 번이 답이 아니라는, 아니라는 걸 확인해서 푼 거야. 자, 여기까지.